자, 헐럴럴럴럴럴럴럴로 1, 2, 3 이라는 집합은 홀롤롤롤로 A의 부분집합이어야 된대요. 그리고 A는 다시 누구의 부분집합이냐면 1, 2, 3, 4, 5의 부분집합이 돼요. 괜찮아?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집합 A의 개수를 구해달래요. 괜찮아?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뭐를 구해달라고? 집합 A의 개수 좀 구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야. 괜찮아? 그러면 얘를 우리는 어떻게 해석할 거냐 라고 했을 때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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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롤롤롤롤롤롤롤롤롤 이 집합의 모든 원소는 누구의 원소여야 해? A의 원소여야 해. 이 집합이 지금 A의 뭐가 되는 거지? 부분 집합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조건의 해석이 어떻게 들어가는 거라고? 이 빨간색 집합의 모든 원소는 A의 원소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그러니까 나예요. 1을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하고, 그리고 2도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하고, 3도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되겠네. 괜찮아요? 왜? 집합의 포함관계. 괜찮습니까? 포함관계. 이 집합의 모든 원소는 A의 원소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이쪽 부분을 해석하게 되면 괜찮습니까? 나예요. 홀롤롤롤로. 뭐야? 노란색 집합의 부분 집합이 A라는 거야. 괜찮습니까? 노란색 집합의 뭐? 부분 집합이 A다. 괜찮아? 나예요. 이 집합의 이름을 선생님이 그냥 B라고 이름을 준다면, 괜찮아? 이름을 준다면 나야 홀롤롤로 A가 B의 부분 집합이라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우리 두 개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경우라고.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 괜찮습니까? 그럼 결론은 뭐야? 결론은 나야. 결론은 B의 부분집합 중 B의 부분집합 중, 괜찮습니까? 이 A라는 집합은 이 노란색 집합의 부분집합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 중 나야 빨간색 조건을 만족해야 해. 맞아? 1, 2, 3을 1과 2와 3을 반드시 원소로 갖는 괜찮아? 반드시 B의 부분집합 중 1, 2, 3을 반드시 원소로 갖는 이해 그 집합이 A였던 거야. 괜찮습니까? 그 개수 좀 세달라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럼 그 개수는 어떻게 세면 되는 거야? B의 부분집합은 원래 몇 개가 있었던 거지? 2에. 너의 원소의 개수 몇 개 있었어? 5개가 있었는데. 괜찮습니까? 그때 1, 2, 3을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해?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될 대상이 몇 개? 3개 빼주면 되는 거지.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나예요. 2의 제곱 몇 가지 경우? 4가지 경우가 있었겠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니? 자, 얘를 마찬가지로 구조적으로 좀 공식화를 좀 시켜보면, 개념을 좀 한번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다는 거야. 나야 홀롤로 A는 X라는 집합의 부분집합이어야 해. 다시 X는 B라는 집합의 부분집합이어야 해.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해줘. 내가 너한테 묻는다면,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를 묻는다면, 예. 나예요. B의 부분집합이 X인데 괜찮습니까? B의 부분집합이 X인데 괜찮아요? 이 X라는 집합은 A의 원소를 모두 가져야 해. 괜찮습니까? 집합 A의 원소는 모두 X의 원소여야 해. 맞아? 그렇다면 이렇게 공식화시킬 수 있겠네. 괜찮아? 원래 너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예. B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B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갖다 써야 되는 거니까 이해해. 나예요 홀롤로 MB. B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 괜찮습니까? MB. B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5개였어? 그럼 2의 5제곱. 괜찮습니까? 얘 역할이 뭐인 거지? MB. 괜찮습니까? 그런데 제외해줘야 해. 뭐만큼을 제외해줘야 돼? A의 원소. 괜찮습니까? A의 원소 모두를 네가 반드시 가져야 되는 거니까. 이해해요? 나예요. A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만큼을 빼주면 되겠다. 괜찮아요? 그것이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괜찮아요? 집합 X의 개수가 되겠다.